다 같이 찬송가 이백십육 장, 찬송가 이백십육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따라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시작하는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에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들을 수 있는 귀와 마음을 주셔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루를 살아갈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사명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들어 응답하셔서 가정과 사업장을 비롯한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주님을 자랑하며 감사와 기쁨의 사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구약 삼백칠십사 쪽에 있습니다. 이 시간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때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기드온이 헤레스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감정인가 사명인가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사람은 자주 감정적으로 치우치곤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늘 우리로 믿음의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켜서 감정적으로 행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사람의 감정 자체는 여러분 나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뻐하고 슬퍼하고 화가 나는 감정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은 인격체로 지으셔서 생각하고 느끼도록 우리에게 감정, 마음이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니 사람이 사람으로 살아감에 있어 감정은 필수적이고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감정조차 우리가 늘 주의해야 되는 것은 우리 안의 죄성이 우리 감정에까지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모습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순수했던 그들의 감정은 범죄 이후에 죄악으로 물들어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고 그저 극단적인 감정에 치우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비전 클래스 시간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배웠죠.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곧 무법으로 내가 무법자가 되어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의 관계의 깨짐이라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아담과 하와의 모습도 그렇습니다. 범죄로 인해 그들의 감정이 죄악으로 물들어 버려서 부정적인 감정의 사람이 되게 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벗은 몸이 부끄럽다는 것을 느끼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가렵습니다. 또 두려움을 느끼게 되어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어버렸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 아담은 자신이 잘못이 없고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가 나로 범죄하게 했다고 하나님과 하와를 탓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죄로 오염된 우리 사람의 감정은 늘 우리로 극단에 치우치게 하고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건 이후로 인류는 끊임없이 감정적으로 우발적으로 죄를 지으며 살아오게 된 것이죠. 아담과 하와의 아들들의 이야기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인은 굉장히 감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제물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동생의 제물만 받아들여졌다는 사실로 가인의 감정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까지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참 감동인 것은 하나님께서 그 즉시로 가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가인의 극단적인 감정의 상태를 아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친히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러분, 이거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너 감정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너 지금 충분히 화낼 수 있어. 그렇지만 넌 그 부정적인 감정을 통제해야만 한단다. 하나님께서 친히 타이르듯이 이렇게 가인에게 말했지만 사람의 죄성이 얼마나 심각한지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뚱으로 듣고 서슴없이 자신의 극단적인 감정을 발해 버렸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인류 최초로 형이 동생을 살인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던 거죠. 한 의학 저널에서 사람이 분노하게 되는 과정을 의학적으로 설명해 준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신체의 위협이나 자극을 받게 되면 감정을 지배하는 이 뇌, 변연계에 경고음이 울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부신에서 노르아드레날린과 같은 분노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온몸으로 많은 양의 혈액을 보낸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분노하면 근육이 딱딱해지고 몸에서 열이 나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노하면 근육이 딱딱해지고 몸에서 열이 나면서 싸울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은 평소에는 이 혈액이 몸 전체로 균등하게 퍼져 있어서 안정된 상태로 유지되지만 화가 나면 뇌로 가는 혈류는 급격히 줄어들게 되고 온 몸으로 혈류가 많이 공급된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나 판단은 잘 할 수 없게 되고 그것은 곧 물리적인 충돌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뉴스 같은 데 보면 범죄 사건을 다루면서 우발적인 범죄라는 말을 우리는 자주 듣게 되는 거죠. 순간적으로 홧김에 화를 참지 못하고 무법화되어서 남을 폭행하고 살인을 저지르는 것, 또 방화를 저지르거나 총기를 난사하는 것 등이 전부 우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드온의 모습도 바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복수의 감정이 끓어올라 그만 감정적으로 흥분하여서 본문 십사 절의 기록과 같이 성읍의 지도자이며 어른들이었던 장로 칠십칠 인을 붙잡아 징벌했던 것입니다. 기드온의 이런 행동이 극단적인 감정에서 나온 극단적인 행동으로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것은 기드온의 됨됨이 때문에 더 그런 것입니다. 기드온이 기드온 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드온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부름 앞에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자기는 그저 집안에서 가장 작은 자일 뿐이라고, 자기는 지도자가 될 수 없다고 그렇게 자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사로 부름을 받아 전쟁에 나아갈 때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징표를 구하는 의심 많고 하찮은 존재가 바로 연약한 기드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더구나 미디안 군대 십삼만 오천 명을 상대로 미디안은 고작 삼백 명과 맞서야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과 능력으로 기드온은 승리할 수 있었던 거죠. 이러한 기드온의 배경을 볼 때 기드온은 결코 내가 나요 하고 주장하고 사람들에게 감정적으로 대할 이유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승리에 취한 기드온은 그것을 망각했습니다. 이미 기드온은 전쟁을 시작하기 전부터 삼백 용사에게 적진으로 향할 때에 하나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라고 외치며 명령했습니다. 은근슬쩍 자신의 이름을 끼워 넣은 것에서부터 기드온은 사명보다 자신의 무법한 감정에 지배를 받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곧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남은 잔당을 소탕하고자 삼백 용사와 함께 추격을 하던 중에 지칠 대로 지쳐 허기에 시달린 병사들과 함께 주변 성읍이었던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거절당하게 돼요. 여기서 기드온은 동족을 향해 분노하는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고 곧 그들을 향해 내가 남은 미디안 지휘관들을 소탕한 뒤에 너희도 반드시 돌아와서 심판할 것이다 라고 서슴없이 선언하게 됩니다. 분노를 참지 못하는 거죠. 사명의 지배를 당하지 않고 감정의 지배를 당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럼 기드온만 이런 극단적인 감정에 사로잡혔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 팔 장 일 절에 등장하는 에브라임 사람들의 모습을 여러분 보십시오. 역시 같은 동족이면서 기드온이 삼백 용사와 함께 싸울 때 그저 숨죽이고 숨어 지내던 자들이었는데 기드온이 삼백 용사와 함께 미디안 군대를 격파하자 남은 잔당을 함께 소탕해달라는 연락을 받고 그제야 출격했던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왜 진작에 자신들을 부르지 않고 너까짓게 혼자 이런 공을 차지하려고 드느냐, 핀잔을 주며 서로 화내며 크게 다투었다고 팔 장 일 절은 기록해요. 그럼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준은 여러분 또 어떨까요? 다르지 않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미디안의 십삼만 군대를 격파하고 이제 잔당을 쫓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기드온을 하찮게 여기고 먹을 것을 나누어 주지 않을 만큼 자신의 감정에만 충실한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아무리 하나님의 손에 들림받은 사사라 해도 또 하나님의 택함받은 거룩한 백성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사명보다 늘 이런 자신의 감정이 앞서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바로 그들의 형편이고 우리의 형편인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제 아무리 신자라 해도 언제든지 나도 사명보다 감정에 사로잡힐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늘 감정을 하나님 앞에 다스리며 사명자로 살아가야 할 힘쓸 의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명으로 시작했다가 죄악된 감정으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좋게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그는 또한 외모도 준수했습니다. 그렇게 처음에 좋게 시작했다가 그만 자신의 오염된 탐욕이라는 감정의 지배를 당해서 말씀을 거듭해서 어기게 되고 하나님께 버림당하게 된 것입니다. 성군이었던 다윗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밧세바를 보고 음욕이라는 그 감정에 불타오르고 사로잡혀서 음행을 저지르고 자신의 신복인 우리아를 죽임으로 죽음으로 몰아넣어서 살인을 저지른 자였습니다. 이처럼 오염된 우리 사람의 감정은 위험한 것입니다. 늘 하나님 주신 사명보다 감정이 앞서려고 한다는 것이죠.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고 내가 다른 이들에게 인정받으려는 모습이 전부 사명보다 우리 자신의 못난 감정이 앞서려는 모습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유다도 그렇습니다. 그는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실제로 눈으로 보고 만지고 함께 밥을 먹고 말씀을 들은 제자였습니다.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럽습니까? 그러나 그의 오염된 감정, 곧 탐욕에 의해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기고 그만 자신도 비참하게 생을 마감하게 된 것이죠. 무엇을 말합니까? 자기 감정이 사명보다 앞서 죄악으로 물든 감정에 지배를 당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들이죠. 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이고 교역자입니다. 그런데 집에 가서 화내고 짜증낼 때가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그런 모습들 보게 됩니다. 분명 교회 안에 있고 예수님을 믿은 같은 신자이면서도 서로 화내고 거침없이 감정을 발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하루는 차를 운전하면서 가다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설교 중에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설교 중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외손자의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의 외손자 툴리안 차비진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도 목회자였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불륜을 저지른 사실이 드러나 목사직에서 사직 처리가 됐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목회자의 책을 이 목사님이 오기가 생겨서 이 빌리 그레함의 외손자 되는 이 차비진의 설교집을 전부 사서 읽어보셨답니다. 그리고는 읽고 깜짝 놀란 것이 불륜을 저질러서 사직 처리가 된 이 차비진 목사님인데 설교집이 너무 좋고 주옥 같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정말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내 영이 다 죽어도 저 또한 여러분을 지도하는데 손색 없는 기능을 전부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도 얼마든지 저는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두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사명보다 내 죄악으로 물든 감정이 앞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감정보다 사명의 사람이 되기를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감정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 특히나 흥분하는 감정, 복수하려는 억한 심정이 만연한 오늘 이 사회 속에 감정을 다스리고 사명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일은 여러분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가운데도 자신의 이런 감정을 통제하고자 어떤 이들은 여가 취미 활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어서 감정의 평온을 유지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호흡이나 명상을 통해서 감정의 평온을 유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감정의 균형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곧 깨집니다. 절대적인 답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내 힘으로 감정이 통제된다면 이 지구상에서 다툼은 이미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여전히 나라와 나라가 싸우며 이웃과 이웃이 싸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은 스스로 자신의 죄악된 감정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대 가운데 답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만이 우리의 감정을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만이 감정으로 치우치기를 잘하는 우리 연약한 인생의 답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요한도 극단적이고 다혈질적인 사람이었어요. 특별히 성경에 보면 오죽하면 성경이 요한을 우레의 아들, 번개의 아들이라고 말했어요. 그만큼 흥분하기를 잘했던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바울도 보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넘기는 일에 열심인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극단적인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평생 거룩한 주님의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자기 몸 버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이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을 늘 간구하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죄로 오염된 감정을 휘두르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럼 더 현실적인 방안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사랑을 한결같이 변함없이 증거하는 이 사랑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우리는 그 앞에 매일같이 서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일 강단을 통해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사모하며 성경 필사를 하는 이유도 여러분 동일한 거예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날마다 세우며 그 사랑을 말씀 앞에서 기억하고 간구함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글자로 된 성경을 글자로 기록해서 주셨겠습니까? 왜 우리의 이성을 가지고 그 글자를 읽을 수 있도록 성경을 주셨겠습니까? 한 가지입니다. 분명한 것이에요. 우리가 감정에 치우쳐서 그저 감정대로 사는 수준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되고 영광스러운 사명자로 세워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늘 확인할 수 있고 우리를 점검할 수 있고 우리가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할 수 있는 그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청교도 목회자이며 신학자인 조나단 에드워즈는 그의 저서 신앙 감정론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성도는 감정으로 감화가 되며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낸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고 그 말씀만이 우리를 단순한 감정의 사람이 아닌 사명의 사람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의 감정을 여러분 날마다 점검하고 그 사랑과 은혜를 의지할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자로 축복의 공동체로 서게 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사명으로 시작했다가 감정으로 끝나지 않도록 늘 선한 감정을 가지고 사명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다가 우리의 연약함으로 감정의 지배를 당할 때가 있어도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되새기며 다시금 사랑의 사명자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연하여 기도하실 때 교회 탄생 칠십오 주년 전교인 성경필사 말씀을 새겨라라는 슬로건으로, 슬로건으로 성경필사가 진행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또 계속해서 진행되는 비전 클래스와 새생명 축제 가운데 하나님 넘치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셔서 우리가 단순히 감정의 사람이 아니라 주님 주신 거룩한 사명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주님 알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무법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내 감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따라 감사함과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억한 심정으로 몰고 가는 모든 악한 세력에서 우리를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날마다 가슴 깊이 생각하게 하실 때에 하나님 늘 우리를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세워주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기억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코 사명으로 시작했다가 감정으로 끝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신자가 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끊임없는 은혜로 역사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실 때에 날마다 주님의 사명자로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주님께서 돌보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늘 기억하고 붙잡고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늘 묵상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 사랑을 따라 살아갈 때 겸손히 주님의 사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인생이 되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에게 늘 사명에 사로잡힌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사명에 불탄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감정까지도 거룩한 사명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의 하나님 부정적인 감정보다 주님이 맡겨주신 거룩한 감정, 사명의 감정을 드러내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우리 모든 심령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놀라운 은혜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늘 사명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못난 감정을 성령께서 친히 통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옵소서. 은혜로 역사하시옵소서. 매주 월요일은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이번 한 주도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 되고 자녀들이 형통하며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생업과 사업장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서는 모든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어 지역사회가 복을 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성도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문을 열어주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시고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오니 주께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